골프를 해야 한다. 머스트 골프 이선생입니다. 오늘 할 주제는 스윙을 할 때 오른팔의 쓰임, 오른팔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오른팔을 어떻게 써야 될까요? 골프를 할 때. 제일 많이 들었던 거는 페이스의 컨트롤 이라는 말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페이스 컨트롤을 뭐 이렇게 오른손으로 한다, 그런 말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뭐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니겠죠. 근데 오른팔, 오른손이 하는 가장 큰 역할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드릴 건데, 자, 잘 들어보세요. 우리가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왼팔로만 백스윙을 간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. 자, 왼팔로 백스윙 쭉 올라가면 우리의 한계점은 여기쯤일 거예요. 왜? 우리가 뭐 가슴 근육도 있고요, 뭐 어느 정도 유연성이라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. 그러면 백스윙 때 팔이 요만큼 올라간 거를 우리가 백스윙 톱을 만들어주는 역할은 이 오른손이 어느 정도 쭉 위로 올라가주는 이런 느낌의 형태가 만들어질 거예요. 이게 오른팔의 쓰임새예요. 일단 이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. 한번 해보시면 알 거예요. 한번 해보시면 알 거예요. 물론 리드암은 왼팔입니다. 그러면 백스윙이 어떤 식으로 올라간 거예요? 왼팔의 힘만으로 올라간 게 또 아니고 오른팔과 같이 쭉 이렇게 올라오면 보통 이제 캐스팅이 많이 나오거나 뭐 이런 arm down이라는 동작이 많이 일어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잘 못 버텨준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됩니다. 백스윙 쭉 올라가서 이게 버텨주고 있는 상태가 어디까지 유지돼야 되냐면 보통 여기서 빵 하면 툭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버티고 있는 힘은 쭉쭉쭉쭉쭉쭉쭉 버틴 상태에서 몸이 돌겠죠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빵 하고서 이게 아니고 빵 조금 더 유지, 마지막에 뻗어져 주는 거예요. 그때 우리 오른팔이 쓰이는 역할은 내 왼팔이 빠르게 여기서 지금 오른팔 뺐죠. 이런 식으로 팔이 먼저 떨어지지 않도록 어느 정도 계속 지지, 지지를 유지 쭉 해주고 마지막에 빵 가주는 게 오른팔의 역할이에요. 이걸 잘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러면 제가 저번에 비거리에 대해서 올렸던 영상이 있어요. 그 영상에 보면 이 팔과 가슴이 유지되고 있는 간격이 계속 좁은 상태로 쭉 유지되면서 들어와야 많은 비거리가 날 수 있다고 설명을 한번 드렸었어요. 유지되게 해주는 좀 쉬운 방법이 이 오른팔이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유지 쭉 빵 슉. 우리가 한 팔로 스윙을 한다고 가정하자면 백스윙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올 거예요. 이렇게 돌리지 않는 이상, 그죠? 그러면 백스윙 여기서 더 가주는 거는 어떻게? 오른팔이 우리가 당겨 올라오고, 그러면 여기서 쭉 오른팔을 여기서부터 바로 떼는 게 아니고 계속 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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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이렇게 돼야 lagging이라는 동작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? Lagging. Lagging이 쉽게 잘 유지가 될 거예요. 뭐 백날 첫날 내가 이거 손목 꺾어가지고 내가 계속 끌고 들어와야지 하시는 것보다는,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오른팔의 쓰임새를 조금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대로 빵 이런 느낌으로 좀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만.
Don't wanna sleep in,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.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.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't do. Well, I'ma make hella sure that I don't become you. I have no regrets, yeah, I'll tie up my chest. I'll never forget what it's like to be in debt. Baby.